안녕하세요. 엑셀쏘쿨입니다. 이번 시간엔 업무자동화 실전 첫 번째 시리즈입니다. 제 자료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 제 카페 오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의 목표는 A투어라는 여행사의 기존 데이터를 고객이나 매출 분석을 위한 데이터로 정리하는 겁니다. 데이터 정규화가 되겠고요. 첫 번째로 셀병합 풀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A투어에서 쓰고 있던 기존 데이터를 한번 보면 가장 먼저 보이는 문제가 바로 셀 병합입니다. 셀 병합도 다른 데도 해놨지만 제일 위에 있는 이 필드명들이 있는 두 개의 행을 병합시켜 놨습니다. 데이터 분석을 위해서는 셀 병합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셀 병합을 풀어줄 건데 막 풀면 안 되겠죠. 분명히 셀 병합을 해놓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이유는 이 만족도에서 보입니다. 만족도 밑에 상담, 항공사 만족도, 호텔, 식사 이런 소분류 항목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분류 항목들을 꼭 이렇게 병합을 왼쪽에 오른쪽에 데이터를 해가면서까지 나눠 놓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 만족도라는 단어를 상담 옆에 넣고요. 항공사 옆에 넣고 호텔 옆에 넣어서 가장 위쪽에 있던 만족도라는 행을 삭제해도 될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 동시에 항공사라는 항목이 필드명에 두 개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만족도를 넣어서 하나의 필드명이 하나만 존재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전체 데이터를 선택을 하시고 홈에서 셀병합을 풀어주세요. 그런 다음 필드명은 하나의 행에 있어야 되니까 필요가 없어진 제일 윗줄에 있던 내용들을 아래로 내리고 제일 윗행을 삭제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셀병합을 풀고 데이터들을 필드명의 기준의 규칙에 맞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제는 셀병합에 대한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런데 추가로 필드명 외에도 셀병합된 부분이 있었죠. 같은 항공사라서 셀병합을 해놓은 것 같은데 다시 데이터를 채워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셀병합을 풀어서 분석 가능한 데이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날짜 서식을 맞추고 기타 다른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